컬리에서 실패 없는 맛도리템 다섯 가지. 첫 번째, 조선호텔 떡갈비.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떡갈비인데요. 첫입부터 감칠맛이 확 올라오는데 육즙 장난 아니고 단짠 밸런스도 완벽해요. 공깃밥에 떡갈비 그리고 김치 한 조각이면 진짜 행복이 따로 없어요. 두 번째, 제일마켓컬리 전주비빔 현미곤약 주먹밥. 곤약이라서 맛 없을 것 같다는 편견 완벽하게 깨주는 주먹밥. 고추장 양념이 은근 중독성이 있는데 한 개 백오십오 칼로리라 가벼운 식사나 야식으로도 최고예요. 세 번째, 애플하우스 즉석떡볶이 그리고 무침군만두. 서울 사람들은 다 아는 전설의 즉석떡볶이 맛집. 떡볶이는 달달하고 매콤한데 국물 졸여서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미쳤어요. 무침만두는 겉바속촉에 애플하우스만의 양념 무침이라 중독성 최강이에요. 둘이 세트로 먹으면 애플하우스 이미 다녀오신 거예요. 네 번째, 애슐리 허니버터 치즈스틱. 이게 롯데리아 치즈스틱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바삭하고 쫀득한 식감이라 아이 어른 다 좋아하실 거예요. 에어프라이어에 육 분 정도 돌려주면 치즈가 쭉 늘어나고 허니버터 시즈닝 곁들여 먹으면 여기가 바로 천국. 다섯 번째, 세미게 간장 닭갈비구이. 숯불향 그윽하게 배인 한남동 맛집 닭갈비 구이인데요. 이 소스가 킥인데 달걀 노른자 하나를 넣고 섞어서 찍어 먹으면 고소한 맛이 살아나서 따로 반찬 없이 이거 하나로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.